네, 안녕하세요. 청인인베스트먼트 신용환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껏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어떤 종목을 발굴하셨고 어떻게 매매를 하셨나요? 자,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 어, 각 개별 종목에 대한 적정 주가와 상승 여력을 알고 계시나요? 자, 이러한 판단의 어려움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겪는 대부분의 것들입니다. 자, 여기서 저희 청인인베스트먼트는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독자적인 프로, 어, 운용 철학과 프로세스를 가지고 어, 이런 것들을 수행을 함으로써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내용은 방금 언급한 청인인베스트먼트의 운용 철학과 운용 프로세스입니다. 어, 이를 통해서 어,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체크할 수 있고요. 체계적인 진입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위험 보상 비율과 베팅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고요. 자, 상승 여력이 높은 다양한 업종과 섹터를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킴으로써 어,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중요한 부분만 짧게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청인인베스트먼트의 운용 철학입니다. 자, 저희 청인인베스트먼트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결합한 합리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어, 개별 종목을 입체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자, 여기에 quant를 결합을 해서 전 종목을 대상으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개별 기업을 입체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보다 많은 종목을 커버함으로써 개별 종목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요. 자, 이를 통해 포트폴리오를 효율적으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청인 포트폴리오의, 어, 청인 포트폴리오 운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인 인베스트먼트는 포트폴리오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세 단계를 거칩니다. 자, 첫 번째 단계는 강세 업종 혹은 섹터를 파악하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 단계는 다섯 가지 툴을 활용을 해서 우량한 종목을 선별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트레이딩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진입과 청산을 하고 실제 매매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각 단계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세 업종과 강세 섹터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자, 시장의 자금을 추적을 해서 강세를 보이는 업종 및 섹터를 파악을 해서 포트폴리오에 적극적으로 편입을 합니다. 자, 강세 업종을 판별해내는 툴은 어, 코스피, 코스닥 지수 대비 각 업종에 대한 상대 강도를 측정을 해서 이 상대 강도가 높은 상위 다섯 개 업종을 선별합니다. 그리고 이, 이, 이 업종에 대한 어, 최근 십 일 동안의 이 흐름을 파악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강세를 섹, 어, 강세 섹터를 판별하는 툴은 자, 전일 대비, 오 일 전 대비, 십 일 전 대비, 이십 일 전 대비, 육십 일 전 대비, 백이십 일 전 대비 이렇게 복수의 타임 프레임을 적용을 해서 어, 각 프레임, 각 시간 프레임마다 어떠한 섹터가 강세를 나타내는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두 번째 단계에서는 다섯 개의 툴을 활용을 해서 우량한 종목들을 선별하고 있는데요. 자, 다섯 개의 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툴은 상장 종목 전체를 대상으로 적정 주가를 산출을 해서 상승 여력이 높은 종목을 선별하기 위한 툴입니다. 여기 보시면 각 종목에 대한 적정 주가가 산출이 되어 있고요. 어, 왼쪽에 상승 여력이 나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툴은 자, 시장 컨센서스가 있는 종목을 대상으로 실적 성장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선별하기 위한 툴입니다. 자, 세 번째 툴은 어, 매 어닝 시즌마다 잠정치를 발표한 기업 중에 전년 동기 대비 혹은 전 분기 대비 실적 성장률이 높은 종목을 선별하기 위한 툴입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선별 툴은 개별 기업이 속해 있는 산업 내에서 이 기업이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기 위한 툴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툴은 어, 기술적 분석의, 어, 기술적 지표의 특성을 활용을 해서 상승 추세에 진입한 종목을 선별하기 위한 툴입니다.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린 다섯 개의 툴을 모두 종합한 것이 바로 이 청인 라스 시스템입니다. 이 라스 시스템에는 개별 기업의 기본 정보, 그리고 펀더멘탈, 자, 주가 상승 여력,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 흐름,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보다 빠르고 쉽게 개별 기업을 합리적으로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 단계인 트레이딩 시스템을 활용한 진입청산입니다. 이 진입청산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자, 상승 여력이 높거나 혹은 기술적인 조, 기술적 분석 조건식에 의거해서 세 개에서 네 개의 조건을 충족하는 종목을 진입 후보군으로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진입 후보군은 이렇게 네 가지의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네 가지로 표시된 색깔, 어, 색깔로 표시된 종목 중에서 자, 기술적 지표를 활용을 해서 위험 보상 비율을 그리고 베팅 사이즈를 조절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운용 프로세스에 대한 장점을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 총 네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자, 계량적인 접근 방법을 기반으로 시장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빠르게 시장의 흐름을 추적하고 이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갖추고요. 실제 매매를 수행한다는 점입니다.
자, 두 번째 장점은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여러 업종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함으로써 업종 분산 효과가 발생합니다. 자, 세 번째는 저평가 우량주를 선별할 수 있는 다양한 종목 선별 툴이 있다는 점이고요. 자, 마지막은 자, 체계적인 진입 청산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손익비와 승률을 높여서 향후 매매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고요. 자, 안정적인 수익률 곡선을 그린다는 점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짧게 청인 인베스트먼트의 운용 철학과 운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정확한 분석 없이 소위 묻지마 투자를 하셨는데요. 자, 하지만 이렇게 저희 청인 인베스트먼트처럼 운용 철학과 운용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으시면 지금까지 해왔던 진흙탕 싸움에서의 주식 투자는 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 청인인베스트먼트 전략운용팀에서도 어, 본 시스템, 오늘 설명드린 시스템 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시스템을 계속해서 만들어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을 깊게 공부를 해서 매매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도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모두가 성공 투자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